마지막 사연은 드라이브 카노의 사연입니다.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 저는 생각할 때, 저는 흉가 갈 때나 뭐 이런 컨텐츠 갈 때 드라이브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건 드라이브가 아니라 운전이라고 하는데, 드라이브는 약간 좀, 어, 힐링하기 위한 뭐 이런 건데, 저는 그렇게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아. 네.
그래서 뭐 좋은 추억 같은 것도 없고, 운전하는 게 이제 지겨우니까 사실. 제일 좋았던 드라이브 코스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나요?
저는 봄만 되면 가는 곳이 원래 있습니다.
오, 드라이브로?
네, 경주인데 김유신 장군묘 꼭 벚꽃길이 따로 명칭이 있습니다.
근데 경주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제 그 약간 유적들이 있다고 좋게 말하면 유적인데 공동묘지예요. 네, 묘지예요.
네.
다. 묘지로 드라이브를 가시는 이유가 뭐가 있어요? 벚꽃이 이뻐서?
거기를 가기 전에 있는 벚꽃길이 유명합니다. 목적지 도착지까지는 안 갑니다. 거기까지 가는 건데.
가기 전에 끝나는구나.
네, 그래서 거기를 매년마다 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아, 가봤던 것 같기도 해. 혹시 뭐 드라이브 코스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을까요?
저는 뭐 드라이브를 많이 안 해본 편이어서 음, 딱히 어떤 드라이브 코스가 좋다 이런 것까지는 없고, 왜 그래도 북악 스카이웨이라고 음. 그, 그 성북동에 가면은 음. 이렇게 북악 스카이웨이 있거든요. 경치가 좋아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곳이죠.
낮에 드라이브하는 코스가 있고 야경을 보기 위해서 드라이브하는 코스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겨울에 눈 내리는 날 가면 정말 어, 좋은 코스가 있어요. 저희 홍천 넘어가는데 그 강원도 산에 홍천 쪽으로 넘어가는데 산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진짜 조명도 하나도 없고 눈 내리면은 진짜 내려갈 때 있잖아요. 죽을 맛이에요. <laughs> 내려와요.
못 내려오지 않아요?
저는 거기를 그냥 어
아니 근데 아니, 듣기만 했을 땐 강원도 홍천으로 눈 내리는 날 가면 보통 밤늦게 이렇게 갔다가 야 이거 눈 때문에 우리가 움직일 수가 없다.
네네.
그래서 근처에 이제 숙박
아, 아,
아니 아니요 그런 거 아니죠. 저희는 이렇게
딱 그 느낌 아니야? 그지?
각, 각 잡은.
강원도에는 숙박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그러니까 강원도 가보셨죠?
네.
오, 그게 약간은 강원도 분들한테 죄송한 얘기인데 원주나 춘천이나 이런 대도시 외에는 아직도 다 산입니다.
네. 차에서.
그러니까 일부러 거기를 가서 예, 눈 때문에 우리가 오도가도 못한다.
차에서 이제 다 해결하고
좋아요. 그러면 드라이브 우리 카노 씨는 운전 잘해요?
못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면허 언제 땄어요?
스무 살 때 바로
오, 스무 살 때. 약간 좀 부유한 집안이었네요.
면허를 따자마자 차를 샀나요?
있었습니다.
와, 부유하네.
그러니까 부유한 집안이었죠.
받았죠, 그때는.
그러니까 부유한 집안이었.
그러니까 부유하니까 받았지.
바로 구독해주세요.
네, 제가 소개할 사연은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인 드라이브입니다.
아, 직접 겪었어?
어, 제가 갓 스무 살이 되던 해 있었던 일입니다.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성인이 되었다는 설렘으로 가득하던 시기였어요. 어, 우선 처음부터 알려드릴 것이 하나 있어요. 어, 제게 상철이라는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의 어머니께서 무당과 미신을 많이 믿는 편이셨거든요. 주기적으로 무당을 찾아가 점사도 자주 보고 친구에게 무당의 말을 전하기도 하는 등 무속의 힘에 많이 의지하는 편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친구가 제게 뜬금없는 소리를 했습니다. 무당이 어머니께 제 친구에 대해 말을 했는데 당분간 되도록이면 운전은 하지 말고 또 하게 된다면 절대 혼자서는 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 당시 저는 무당과 미신을 믿지 않던 때라 친구가 하는 말에 비웃으면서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걸 믿냐며 그냥 웃고 넘겼습니다. 그 이야기를 웃어 넘긴 지 몇 주가 흐르고 상철이와 전 지방에 살고 있는 친구들과 약속이 잡혀 렌트카를 빌리게 되었습니다. 그땐 왜 그렇게 비싼 돈을 주면서까지 렌트를 하고 싶었는지 운전면허를 딴 지 얼마 되지 않아 더 치기 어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상철이가 모든 비용을 내고 렌트를 해 자연스럽게 운전대는 상철이가 잡게 되었고 저희는 그렇게 한 시간 조금 넘는 거리를 신나게 음악을 들으며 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던 도중 갑자기 상철이가 중얼거리더라고요.
아, 맞다. 나 운전하지 말라 그랬는데.
혹시 무서워서 그런 거냐며 잠시 놀리기도 했지만 옆에 나도 있으니 걱정 말라고 다독여줬어요. 상철이도 이내 안심이 됐는지 또다시 차 안에 흐르는 노래를 신나게 따라 부르기 시작했죠. 그렇게 다시 신나게 달리고 있던 도중 이상한 기계음과 함께 잘 나오던 음악이 툭 꺼졌습니다. 어. 그런데 그 기계음이 너무 이상했습니다. 마치 여러 사람의 비명소리가 섞인 듯한 그런 기분 나쁜 소리였어요. 어, 블루투스를 계속 다시 연결해 보았지만 안 되어서 저는 그냥 오디오를 꺼버렸습니다. 렌트카라고 사람들이 차를 험하게 써서 그런가 보다 하고 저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잠깐 휴게소에 들러 친구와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 자동차가 요란하게 경고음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휴게소 특성상 빽빽한 주차 공간에 주차를 했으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잘못 건드려서 울린 거라고 이해라도 하겠는데 주변에 덩그러니 저희 차만 있었거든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목적지에 도착한 저흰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술 한잔을 기울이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습니다. 운전을 했던 상철이는 평소에도 술을 잘 못 마시던 아이라 그날도 그냥 음료수만 마시며 어울렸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상철이가 있어 마음 놓고 술을 마실 수 있었죠. 돌아갈 때도 상철이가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가면 된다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몇 시간이 흘렀을까? 갑자기 옆에 있던 친구가 제게 물었어요.
야, 카노야. 근데 네 친구는 어디 갔어?
저는 그제야 상철이가 사라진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곧 술도 안 마시는 친구라 그냥 전화하러 나갔거나 차에 뭐 가지러 갔나 보다 하곤 다시 술자리 화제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몇 시간이 지났을까? 꽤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상철이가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저도 슬슬 걱정이 되어 상철이에게 전화를 걸어보려 핸드폰을 꺼내는데 부재중 통화만 몇십 건이 찍혀 있었어요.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도 전혀 몰랐던 거죠. 고향 친구들로부터 형 동생은 물론이고 모르는 번호까지 정말 다양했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일단 가장 마지막에 걸려온 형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받자마자 제게 다짜고짜 욕을 하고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간 상철이는 어디 갔냐고 묻더라고요. 순간 속으로 이 형이 그걸 어떻게 알았지? 생각했는데 그 의문은 금방 풀렸습니다. 몇 시간 전부터 상철이와 연락이 닿지 않자 상철이 아버지가 수소문해서 연락을 돌렸던 것이죠. 제 폰에 찍혔던 모르는 번호가 아버지 번호일 것이라며 형은 제게 빨리 전화해보라고 했습니다. 급히 전화를 건 저는 상철이 아버지로부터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냐며 호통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근처에서 교통사고가 난 것 같으니 빨리 상철이를 찾아달라고 다급하게 애원하시더라고요. 순간 저는 불길한 생각이 스쳐 바로 주차장으로 달려갔는데 역시나 차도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큰일 났다는 생각에 같이 술을 마시던 친구들에게 뿔뿔이 흩어져 상철이를 찾아달라 부탁했습니다. 어느덧 비는 부슬부슬 내리고 있고 정신없이 상철이를 찾아다니는데 한 터널이 보였습니다. 터널 안으로 길게 바퀴 자국이 나 있는 것이 보였어요. 그 스키드 마크는 방금 생긴 것처럼 아주 까맣고 선명했습니다. 저는 여기다 싶어 얼른 터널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바퀴 자국을 따라 반대편 터널로 나오자 가로등 하나가 심하게 휘어져 있었고 가드레일도 훼손되어 있는 것이 보였어요. 더 가까이 가보니 가드레일 너머로 전복된 차량이 보였습니다. 속으로 아니겠지, 아닐 거야 하면서도 상철이와 타고 온 차종과 비슷했기에 불안했습니다. 급하게 차가 있는 곳으로 내려가 번호판을 보니 상철이와 제가 타고 온 차인 것이 확실했어요. 선명하게 허자라는 렌터카 전용 번호판이 보였거든요. 운전석으로 가 확인해보니 상철이가 거꾸로 매달려 기절해 있었습니다.
상철아!
이름을 부르짖으며 꺼내보려 했었지만 문이 찌그러져 잘 열리지 않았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상철이를 꺼내 눕히고 생사를 확인했습니다. 의식은 없었지만 신음소리를 내는 것을 보니 살아는 있는 것 같았습니다. 곧 상철이 아버지가 구급차와 함께 도착하셨고 서둘러 상철이를 실어갔습니다.
다행히 상철이는 타박상 외에는 크게 다치지 않았고 다음날 저에게 바로 퇴원한다고 전화가 걸려왔어요. 얼마 후 다시 만나 그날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한창 술을 마시고 있을 때 상철이는 여자친구와 전화로 다투게 되었다고 합니다. 약속 장소 가까이 살았던 여자친구와 차라리 잠깐 만나 화해하고 오려던 상철이는 사고를 겪게 된 것이었습니다. 터널로 들어가기 직전부터 뒷바퀴가 쓸리는 느낌이 들더니 핸들이 말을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터널로 진입한 이후엔 얼굴만 겨우 가렸고 그 이후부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고 당시 블랙박스 영상도 함께 봤는데 정말 큰 사고였습니다. 저는 그래도 그 정도로 끝나 정말 다행이었다며 상철이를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상철이와 헤어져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몇 시간 후 상철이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야야, 니 그때 내가 했던 말 기억나나?
뭔데?
내 혼자 절대 운전하지 말라 했던 그 얘기 말이야.
그래, 니 그랬는데 혼자 운전하다 그렇게 사고 난 거 아이가?
방금 어머니께 들은 이야기인데 너무 소름이 끼쳐 제게 전화를 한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상철이 어머니께서 무당을 찾아가 그간 있었던 일에 대해 말을 하였는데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원래 상철이는 그 사고로 죽었어야 하는 것이 맞는데 뒷좌석에 한 명이 더 타고 있었다고요.
뭐?
저는 그게 무슨 말인가 싶었습니다. 제가 상철이를 꺼낼 당시에는 분명 상철이 혼자밖에 없었거든요. 이어서 상철이가 말하는 내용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뒷좌석에 타고 있었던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귀신이었다고 말입니다. 저는 당시엔 여기까지 듣고 이게 무슨 말인가 싶고 이해가 잘 가지 않았는데 며칠 후 상철이가 추가로 알려준 뒷이야기를 듣고 비로소 이해가 갔습니다. 알고 보니 우리가 빌렸던 렌터카는 그 전에도 사고가 난 적이 있었고 그 사고로 목숨 잃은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렌터카 업체에서는 차를 폐차하지 않은 채 대충 고친 후 영업용으로 다시 내놔 우리한테까지 오게 된 것이었죠. 무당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 차에는 저와 상철이 두 명뿐만이 아니었다는 것인데 가만히 떠올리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럼 그날 제가 느꼈던 시선도 혼자 울리던 경고음과 이상해진 오디오도 다 귀신의 짓이었던 것일까요? 당시 귀신과 미신을 믿지 않던 저도 찝찝했습니다. 또 그렇다면 그 귀신은 왜 상철이를 구해주고 사라진 것일까요? 상철이도 그게 의문이라 그 무당을 직접 찾아가 물었다고 합니다. 그 무당은 이렇게 추측했다고 해요. 당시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 귀신이 되어 붙었고 사람 욕심에 백 번 폐차해도 마땅한 렌터카에 상철이가 목숨을 잃을 처지가 되자 구해준 것이 아닐까 하고요. 지금 생각해도 전 이게 말이 되나 싶은 생각이 들지만, 그리고 그 무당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혹 사실이라면 저에겐 제 친구의 목숨을 살려준 고마운 귀인이네요. 천만다행이다 생각하면서도 소름이 끼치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이야.
야, 소름 끼친다.
아, 근데 진짜 실, 실제로 겪으신 이야기.
제가 근데 차에 같이 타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또 T잖아요.
<laughs> 또 뭔가 모순이 있나요, 지금?
네. 모순이 있습니다.
모순이 아니라 좀 그 귀신이 도와준 게 아니라 귀신도 그냥 교통사고를 당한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도와줬다고 얘기하려면 사고가 안 나게끔 해줬어야 되는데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사고가 났는데 자기도 사고 날 줄 몰랐던 거야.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금 이해하기 쉽게 이제 내용을 이렇게 좀 간추려서 그런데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자면 네. 무당이 했던 말 중에 저도 그거 듣고 소름이 끼쳤는데 무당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차를 어쩔 수 없이 타게 된다면 무조건 혼자서는 타지 마라. 근데 제가 없을 때 차를 타고 갔는데 봉변을 당했잖아요. 근데 얘가 살 수 있었던 게 사람이 누군가가 같이 타고 있어서 살아, 살 수가 있었대요. 근데 그때 당시에 사고 났을 때 뒷자리에 귀신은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죽지 않았다고 무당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믿지는 못했지만
제가 전 T잖아요. 네, 그거 끼워 맞추기 아니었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 얘들 어머니가 브이아이피 고객이라 하더라고요. 네.
나는 그, 그 생각했어. 여자친구를 만나고 돌아오는 길이었잖아. 그러니까 같이 누가 타고 있었다.
어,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여자친구가 타고 돌아오다가 사고가 났는데 그럼 이제 정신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바깥으로 튕겨 나가거나 이러면은 모르고 이 사람만 구할 수 있잖아요.
아,
나는 처음에 그 얘기인가?
저도 그 얘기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되게 소름 돋았는데 이게 무당의 술수라고 끼워 맞추기죠. 저 혼자 타지 말라고 해서 사고가 났어요. 혼자 타가지고 사고가 났어요.
그럼 맞힌 거잖아, 사실.
네, 그렇죠. 맞춘 거죠. 근데 아무 데도 다친 데가 없대요. 그러니까 그거 왜 그런지 알아? <laughs> 이건 뒤에 사실 귀신이 타고 있었기 때문이야. 하늘이 도운 거야 라고 얘기해서 아, 이게 사고 난 건 맞췄고 그 다음에 안 다친 거는 음, 뭐 그런
용한 무당이긴 하다.
용했던
용했던 무당 아닙니까, 형님? 제가 봐도.
무속인이라는 게 백 퍼센트짜리 맞추는 거는 정말 흔치 않다고 해요. 근데 이 정도로 혼자 차를 타면 안 된다라고 해서 반 맞췄으면 용한 무당입니다, 사실. 네.
그리고 그 사고 현장도 이제 사진으로 저희가 봤는데
네. 실제 폐차한 사진도 저 있습니다. 네.
어, 아, 무시무시하네요.
어마어마합니다, 형님.
이 교통사고라는 게 굉장히 위험하고 그 흔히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예전 우리나라에 호랑이가 살았을 때 지금 교통사고율하고 호랑이가 사람을 잡아가는 류라고 똑같대요. 어, 호랑이가 없어지니까 이제 차 사고가 많이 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참 진짜 이런 사건 사고가 엄청나게 많다. 그러니까 눈을 뜨고 조심하자, 눈 감고도 조심하자, 졸릴 때는 쉬어가자, 술 먹고 잡지 말자, 운전대. 어, 좀,
어디서 나오셨죠?
캠페인 아닙니까?
좀 머리에서 나온.
아.
네네. 좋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오늘 사연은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오늘 출연해주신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삼 주 연속 나오는데 저희 혹시 고정인가요?
네. 네, 사 주 연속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카노 씨는? 네.
저는 이제 두 번째.
또 나오고 싶으세요?
어, 재밌습니다.
그래요? 아, 근데 솔직히 사투리 하는 바보 하나는 있어야 돼요.
예, 맞습니다. 네, 멋있는 역할 하는 사람 두 명에 중심 잡아주는 바보가 한 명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실 생기기는 제일 잘생겼잖아요.
아, 그죠. 잘생겼어요. 근데 이게 그 아셔야 되는 게 저희는 자연이잖아요. 자연 그대로지만 저 친구는 약간 좀 그 아니, 튜닝은 아니죠.
튜, 튜닝.
그러니까 이게 약간 현대 미학에 대한 예술품이죠. <laughs> 예술. 자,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하단에 보이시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이 겪으신 일들 중 가장 미스테리했거나 가장 무서웠던 이야기를 적어서 사연과 함께 연락처를 같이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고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윤시원 공포라디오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구독해주세요.